안녕하지 못한 저녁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는 저녁 일곱 시 이십사 분이고요. 여러분들이 저보다 먼저 아셨겠지만 한국이 지금 계엄령 선포로 <laughs> 난리가 났죠. 덕분에 환율도 지금 돌아버리게 올라버리고 말았는데요. 지금은 살짝 내렸는데 아까 최고 찍었을 때는 천팔백삼십 원까지 파운드 환율이 올라가가지고 좀 아껴서 사는 챌린지를 해보려고 합니다. 목표는 일주일 동안 칠십 파운드로 살기인데 어쨌든 수요일, 내일부터 일주일 동안 다음 주 수요일까지 칠십 파운드로 일주일 살기 챌린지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돈을 충전을 해볼까요? 지금 환율이 천팔백이 원인데 그래서 저번 주에 팔 파운드 정도가 남았거든요. 그래서 충전하기 들어가서 육십이 파운드를 충전을 해서 칠십 파운드로 맞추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육십이 파운드 천팔백이 원 기준으로 십일만 천칠백오십 원이네요. 자, 충전해서 칠십 점 오이 파운드로 맞췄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 점심입니다. 어제 과제하느라 너무 늦게 자서 지금 일어났어요. 지금 시간은 열한 시입니다. 점심 먹기 전에 장을 보고 오려고 하는데 지금 가서 사야 될 거는
즉석밥, 브리치즈, 키친타올, 샴푸, 계란, 스팸, 닭날개, 버터, 머스타드, 그리고 파스타 소스입니다.
키친타올이랑 샴푸가 하필 똑 떨어져가지고 꼭 이럴 때 한 번에 뭐가 다 똑 떨어지죠? 샴푸든 뭐든 휴지든. 어쨌든 장을 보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바구니도 주고 갑니다.
제가 이 빵 두 개는 살 생각이 없었거든요. 리들 클럽카드 가입하면은 쿠폰을 가끔 주는데 빵 무료 쿠폰이 있어서 사려고 구매를 한 건데 그 리들이 와이파이랑 데이터가 안 터져요. 그래서 클럽카드를 못 찍었어요. 결국엔 제 돈 주고 샀단 얘기죠. 그래서 좀 열받습니다. 저렴하긴 한데 그래도 열받네요. 자, 장을 다 보고 들어왔고요. 총 세 군데를 갔어요. 테스코, 리들, 그리고 세인즈버리까지 갔다 왔는데, 자, 먼저 테스코에서는 총 십구 점 사이 파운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리들에서는 사 점 구이 파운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세인즈버리에서는 이 점 이공 파운드 나왔습니다. 그래서 세 군데 마트 다녀와서 총 이십육 점 오십사 파운드를 썼는데요. 생각보다 많이 썼어요. 왜냐면 샴푸도 사야 됐고, 그리고 머스타드 소스가 생각보다 비쌌고, 어쨌든 그리고 충동 구매를 한 두 가지 품목이 또 있고 해서 생각보다 많이 나왔는데, 보통 장을 한번 보러 가면은 십 파운드 후반대로만 쓰고 오거든요. 근데 요번에는 샴푸가 좀 변수였던 것 같아요. 샴푸가 무려 오 파운드나 해가지고 샴푸만 아니었어도 이십일 파운드인데 어쨌든 저도 머리는 감고 살아야 하니까. 그래서 칠십 파운드 중에 남은 금액은 사십삼 점 사육 파운드. 여기에 교통비까지 다 포함이니까 앞으로 일주일 동안 어디 나가지도 못하고 그냥 집구석에 처박혀 있고 학교만 왔다 갔다 하고 간식 못 사 먹고 이런 생활을 하면 될 것 같네요. 근데 칠십 파운드로 살기가 성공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성공했으면 좋겠어요. 돈을 아껴야 되니까. 어쨌든 점심 먹으러 가겠습니다. 너무 배고파요.
과제를 하다 보니 어느덧 저녁 시간이 됐습니다. 지금 아까 사온 닭날개로 요리를 하나 만들었는데 부상투혼 꽤나 깊게 베었어요. 어쨌든 닭날개는 요리를 하고 있고 한 십 분 정도 더 기다려야 됩니다. 짠! 저녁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제가 한 입으로 먹기 좋게 잘라놔가지고 비주얼은 좀 그런데 아까 맛을 보니까 맛은 있었어요. 이렇게 오늘 저녁도 해결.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오늘 목요일이고요. 지금 새벽 일곱 시입니다. 이제 점심밥을 싸가려고 주방에 왔어요. 지금 일곱 시 오십 분이고요. 아침밥도 차리고 점심도 싸느라 벌써 한 시간이 지났네요. 그리고 동도 트고 있습니다. 지금 가면 아마 교통비가 가는데 일 점 구 파운드 나올 거예요. 얼른 갑시다.
언제 했어?
아침에 일어나서 만들었어.
와, 부지런하다. 야, 맛없는 거 좀 찍어줘.
근데 맛있어 보이는데 되게.
Flat number is one hundred sixty-five.
Uh, the the house number should be eighty-eight Great Eastern Road.
eighty-eight Great Eastern Road.
Yes.
Yes. So we was doing that originally in this case. We were doing.
해쭈 영상 보면서 먹기. 오늘 저녁도 해결 완료입니다. 어제 산 빵이랑 같이. 언제나 그렇듯 아무도 없음. 지금 시간 아홉 시 삼십 분. 노트북을 빌려왔습니다. 공짜니까요.
Shows, et cetera, where we um, kind of merge the physical and digital. Um, we also collaborate with a lot of different artists, brands, institutions.
Anderson, he will come to a mutant world with a doomsday atmosphere because of sea level rises and the leaking of chemical.
학교 다니면서 점저 먹습니다. 어제 만들었던 파스타가 너무 맛있어서 또 만들어 먹어요. 지금은 토요일 점심입니다. 토요일 점심 코리안 백반으로 해결. 오늘은 드디어 일요일입니다. 지금 점심시간이고 어제 먹었던 스팸이 너무 맛있어서 또 해먹으려고 준비했어요. 국물도 하나 데우고 있고 오늘도 절약 완료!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삼십오 분. 드디어 런던에서 찍은 두 번째 브이로그를 업로드했고요. 이렇게 저녁도 만들어 왔습니다. 냉장고를 탈탈 털어서 만든 <laughs> 스파게티, 그리고 원래 아침에 자주 먹는 메뉴인데 그냥 지금 먹고 싶어서 만든 브리치즈 꿀 샌드위치. 이렇게 오늘 밖에 한 발자국도 나가지 않고 돈 아껴 쓰기 성공! 이제 월요일, 화요일 이틀 남았네요. 성공할 수 있을지 화이팅! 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월요일입니다. 지금은 월요일 점심시간 열두 시고요. 이제 밥을 먹어야 되는데 슬슬 집에 먹을 게 떨어져 가고 있어요. 지금 집에 남아있는 게 닭봉이랑 쌀 그리고 양배추 정도 남아있거든요. 스파게티 소스는 있는데 또 면이 없어가지고 아마 내일 화요일쯤이면은 재료를 조금 더 사야 될 수도 있어요. 일단 점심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짠! 점심밥 만들었습니다. 원래 닭갈비를 하고 싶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집에 고추장이 없어서 <laughs> 그냥 닭 다리살에 그 불닭소스 발라가지고 오븐에 구워왔어요. 잘 먹겠습니다. 지금은 다섯 시 이십 분이고요. 저는 점심 먹고 나서부터 열심히 조별과제, 그룹 과제를 하고 있었습니다. 짠! 저녁을 만들어 왔습니다. 아까 점심때랑 메뉴는 똑같은데 후리카케 뿌려왔고 이번에는 미니 계란찜도 같이 해왔습니다. 이제 내일 하루 남았습니다. 화이팅!
Hopefully this is the this is the broken one, not the heater.
음.
<laughs>
지금 아침 아홉 시고요. 방금 라디에이터를 고치러 오셨다 가셨는데 <laughs> 어제 아저씨가 말씀하시기를 내일 아침에 올게 이래가지고 한 열 시쯤이나 열한 시쯤에 오시겠지 하고 생각하고 아홉 시까지 자고 있었어요, 사실. 그래서 아직 잠옷 입고 있는데 <laughs> 근데 아홉 시 딱 되자마자 문을 두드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자고 있다가 후다후다후닥 일어나가지고 문 열어드리고 되게 어색하게 이렇게 공손하게 이렇게 서 있었어요. 그래도 이제 라디에이터는 잘 나옵니다.
지금 밖에 나가서 장을 조금 더 봐왔습니다. 오늘이 마지막 날인데 먹을 게 똑 떨어져가지고 스파게티 면이랑 계란이랑 햇반 그리고 새우 그리고 간식거리로 먹을 귤까지 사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장본 거는 총 육 점 육사 파운드. 내일 아침에 최종적으로 얼마 남았는지 계산해볼게요. 짠! 칠십 파운드로 일주일 살기 챌린지 마지막 날입니다. 아까 사온 새우로 새우 garlic mayo 샌드위치 같은 거 만들었고요. 안에 양배추랑 계란 넣고 그리고 새우 넣고 또띠아로 만들었습니다. 짜잔! 어느덧 저녁 시간이 됐습니다. 간장 계란밥을 해왔고 그리고 스팸도 두 조각 구워왔어요. 드디어 챌린지 마지막 날 저녁입니다. 밖에 안 나가니까 찍을 게 없네요. 저는 하루 종일 또 이제 그룹 과제 렌더링하고 또 유튜브도 보면서 하루 종일 일했습니다. 그럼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수요일이고 지금은 저녁 시간입니다. 어, 총 칠십 파운드로 일주일 살기 챌린지는 성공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다행히도 성공을 했습니다. 칠십 파운드 중에서 총 팔 점 칠이 파운드를 남기고 성공을 했는데요. 근데 이게 제가 가능했던 이유는 제가 학교를 일주일에 두 번밖에 안 가기도 하고 요리하는 거를 좋아하고 또 집순이에요. 그래가지고 딱히 나가서 여가 <laughs> 생활을 많이 하지도 않고, 그리고 또 저번 주에는 마침 조별과제로 바빠서 나가 놀 시간도 없었기 때문에 요번에는 이 챌린지가 가능했던 것 같고, 저도 한번 밖에 나가서 애들이랑 뭐 밖에서 밥 먹고 뭐 음료수도 하나 사 마시고 하면은 진짜 금방금방 돈을 쓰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챌린지를 시작할 때 환전했을 때는 살짝 환율이 아주 살짝 내려갔어서 천팔백 원이었는데 지금 다시 오늘 다시 확인해보니까 다시 천팔백삼십 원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이 챌린지는 저 혼자 앞으로도 계속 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환율이 내려갈 때까지. 내일은 불닭을 사 먹으면서 flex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